의풍리를 지나 김삿갓 묘소가 있는 와석리 노루목으로 가는 길입니다. 와석리 노루목은 충북 단양군 영춘면 의풍리와 경계가 되는 곳입니다. 노루목은 산마루 정상에 있는 바위 두 개가 노루뿔처럼 솟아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합니다. 경치가 아름답고 살기 좋은 산촌으로 어두운 입구에 있는 시선 난고 김삿갓의 묘가 있습니다. 네, 시선 김삿갓 유적지입니다. 정암 박영국 선생 공적비입니다. 선생께서는 전국을 돌아다니며 구전으로 내려오는 시선, 난고, 김삿갓이 십승지인 이곳까지 찾아오게 된 내력을 밝히고 그가 살던 집터와 묘를 찾았습니다. 또한 김삿갓 유적 보존회를 구성, 김삿갓이 방랑생활을 하며 읊었던 유시를 수집하여 김삿갓의 유산 책자를 발간하는 등 김삿갓 유적의 발굴과 보존을 위해 평생을 바치셨습니다. 네, 난고 김병연 김삿갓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김병연은 선천의 부사였던 조부 김익순이 홍경래의 난 때 투항한 죄로 집안이 멸족을 당하게 되자 노목 김성수의 구원으로 형 김병화와 함께 황해도 곡산에 숨어 살았습니다. 그러나 김익순에 대한 문제는 본인에게만 묻고 가문을 폐문한다는 조정의 결정이 알려지면서 모친과 함께 황해도 곡산을 떠나 강주를 걸쳐 이천 가평을 전전하다가 평창을 거쳐 영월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반역죄로 인한 죄는 거의 연좌제로 처벌을 받아 가문의 삼 대를 멸종하는 것이 통례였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자가 처벌되지 않았던 것은 당내 실권 세력이 안동 김씨였기 때문에 이들 모자가 생명을 연장할 수 있었을 것으로 추측되어집니다.
이렇게 김병연의 모자는 목숨을 연명할 수 있었으나 떳떳한 사대부로 지낼 수 없는 실정이었습니다. 명색이 반역죄로 조부인 김익순이 능지처사를 당하였고 집안의 배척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문중에서 거의 추방된 이들 모자는 이와 같은 이유로 산속 깊은 곳에서 권문세족임을 밝힐 수 없이 살아가야 했습니다. 영월에서도 가장 인적이 드문 곳을 택하여 생활하면서 반가의 기품과 안목을 갖춘 김병연의 어머니 함평 이씨는 자식들에게 글을 가르쳤습니다. 가문의 내력에 대해 소상한 진상을 알지 못한 채 학업에만 정진을 하여온 김병연은 훗날 영월 도호부 과거 백일장에 응시하여 장원급제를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뛰어난 글솜씨로 장원급제를 하게 된 난고 김병연 어머니로부터 집안 내력에 대한 일들을 전해 듣고 조상을 욕되게 한 죄인이라는 자책감과 폐문한 집안의 자손이라는 멸시로 인해 이십 세 무렵 처자식을 둔 채 방랑의 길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때부터 난고 김병연은 죄인의식으로 푸른 하늘을 바라볼 수 없다 하여 삿갓의 족장을 짚은 채 방랑 생활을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전라도 동북 땅에서 한맞는 삶을 마감하였습니다. 난고 유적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마시며 노래하고 싶어도 옛사람은 가고 없고 꾀꼬리 울은 소리만이 울적한 마음을 괴롭히네. 강 건너 버들까지는 마냥 싱그럽기만 한데 골짜기 돌아가니 매화 향기가 봄 같구나. 이곳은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길목이라 날, 날마다 우마차 수레에 티끌이 이는구나. 인진나루 강북에는 자초만이 무성한데 나그네의 시름은 수많은 생각으로 새롭구나.
이대로 저대로 되어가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밤이면 밤 죽이면 죽 이대로 살아가고, 옳다면 옳거니 그러면 그러려니 그렇게 아세. 손님 접대는 집안 형편대로 하고 장터에서 사고 팔기는 시세대로 하세. 세상 만사가 내 마음대로 안되니 그렇고 그런 세상 그런대로 살아가세. 한자의 운을 빌어서 세상사의 흐름을 나타낸 것으로 김삿갓의 뛰어난 재치를 음미할 수 있는 시입니다. 나는 청산을 향해 가거니와 녹수야 너는 어디로부터 오느냐. 아유, 날씨가 많이 춥네요. 예. 아유, 왜 이렇게 춥습니까? 아, 날씨 기가 막히게 춥다. 아유,
오늘은 덜 추운데.
덜 춥다고? 아우.
어제하고 어제하고 아 춥더라고. 그래가지고 막 옷을 막 반디 입어서
아, 오늘 해, 아, 그렇군요. 오늘 해설사는 없, 아, 이제 끝났겠구나. 이 시간 너무 늦어가지고. 버들고개. 아유.
김삿갓 묘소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김삿갓의 묘소가 처음부터 이곳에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방랑생활로 일생을 살다간 김삿갓이 숨을 거둔 곳은 정작 영월과 멀리 떨어져 있는 전남 화순군 동복면 구암리입니다. 그곳에 묻혀있던 김삿갓의 시신은 부친을 찾아 전국을 헤매던 둘째 아들 김익균이 발견해 이곳 영월의 와석리 야산으로 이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시선 난고 김병현 지유료입니다. 마대산 줄기가 버드나무 가지처럼 흘러내리는 명당으로 태백산과 소백산이 이어지는 양백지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대산 자락인 어둔과 설락동에서 흐르는 냇물을 경계로 영춘면 의풍리와 경계를 이루고 있으며 남동쪽으로는 널노루목의 풍요로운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마대산 자락을 약 이 킬로미터 남짓 오르면 김삿갓이 생활했다는 주거지가 나타납니다. 와석리 어둔, 영월에서 가장 깊은 골짜기라고 해야 할 정도로 인적이 드문 곳입니다. 이곳은 좁은 골짜기로 해가 일찍 지고 어두운 곳이므로 어둔이라 불렀다고 합니다.